농장에 팔레트와 합판 등이 있었는데 이곳에 이렇게 떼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삼겹살 구이나 조개구이를 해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제 녹아가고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 위로 눈이 많이 내렸었는데 이렇게 옆으로 다 흘러내렸습니다. 오란, 오랜만에 느껴보는 눈 밟는 소리가 사뭇 정겹게 느껴지네요.
지난 가을과 겨울에 베란다에서 삽목을 하고 다시 포트에 옮겨 심고 여러 작업들을 했는데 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. 수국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다 살아있고요. 유럽 장미, 줄기로 된 장미는 그래도 죽은 나무 없이 많이 살아있습니다. 새 잎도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보리수나무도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러나 매실나무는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장미도 새 잎이 나왔습니다.
금송도 이렇게 살아있네요. 봄, 봄이 되면 이 나무들을 농장으로 다시 옮겨 심을 겁니다. 작년 봄 금송에 황토 경단을 만들어서 삽목한 적이 있는데 그때 금송은 많이 살아있었습니다. 그리고 성공을 해서 농장에도 갖다 심었고요. 근데 오아시스 포트에 금송을 요번에 심었는데 잎은 살아있는데 뿌리는 잘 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계속 물은 주어볼까 합니다. 작년엔 집안에 이 큰 일도 있었고 그리고 농장에 옮겨 심은 나무들을 관리를 못해서 나무들을 많이 죽였습니다. 다른 해에 비해 작년엔 워낙 가물었기에 중간중간 물을 좀 주었으면 좋았을 듯한데 그러질 못했습니다. 올해는 날씨가 일단 잘 도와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밖에다 심은 나무들을 잘 관리해 볼 겁니다. 이곳에서 크는 나무는 농장으로 그대로 옮겨질 겁니다. 베란다 텃밭으로 시작한 홍상추, 청상추가 이제는 많이 컸습니다. 처음에 들어올 때는, 거실로 들어올 때는 잎이 두 개였는데 이제는 여섯 개까지 피었습니다. 물을 잘 주어야겠습니다.